방향을 말해주세요.
못 봤어, 못 봤어.
됐다.
아, 쌤 죽겠는데?
165, 165.
저 돌 쪽, 돌, 나무, 나무. 120 나무.
160 나무.
아씨, 120 나무, 120 나무.
120 나무.
나무, 저 새끼 조심해, 조심. 120 나무.
가르쳐주세요.
언덕 밑에 있는 거 저거 뭐예요? 아, 저기 있다.
자, 7명 남았어. 어, 나왔다. 두 마리 나왔다, 두 마리.
하나 기절 헤드샷.
아니, 내가 수류탄에서 수류탄 하나 던져. 저거 빼서. 그 자리에 수류탄 하나 있어.
뭔데 수류탄?
제가 던질게.
오, 우리 자리다. 120에 있어, 120. 간다. 옮긴다. 한 마리 더, 괜찮아.
하나 기절 수류탄으로.
오케이.
어디지?
120에서 S 이쪽에 있어,
네, 봤어요. 뛰어가는 거.
수류탄 또 없나?
없어, 하나밖에 없어.
저기 돌, 돌에 있는 것 같아요, 돌.
없네. 어, 그쪽이야. 그러니까 이 방향이었거든. 이 방향?
네, 이 방향 돌.
105방향. 이 방향 105방향.
어?
누워, 누워, 누워.
내가 기절한 애 죽었고, 내가 기절시킨 애 죽었고, 한 명 더 있어. 한 명 더.
저거 165 저 죽은 거야? 아니, 살아.